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꽝형티비입니다. 제가 지금 솔로를 돌리고 있는데 자기장도 좋고 총알도 많아서 여러분한테 움직임 강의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많은 초보분들이 뭐 샷발만 쏜다고 잘하는 거냐, 나는 샷발 강의 봐도 잘 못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움직임, 움직임 강의 이걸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 가만히 파밍하시고 이제 자리 잡고 기다리실 때 좀 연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예, 예를 들어 여기 한 발, 지금 여기 적이 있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지금 엄폐물을 제가 끼고 있는 상황에서 적이 저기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뭐야? 야, 어이씨, 깜짝이야. 낀 줄 알았잖아. 이씨, 영원히 갇힐 뻔했네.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많은 분들은 이렇게 나가서, 베린이 분들께서는 이렇게 나가서 그냥 이렇게 쏘시겠죠? 자, 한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가만히 연습하실 게 있습니다. 자, 저는 컨트롤로 앉는 키를 쓰는데 C로 앉는 키를 쓰시는 분들은 약간 단점이 있어요. C를 자주 누르게 되면 스페이스바와 겹치기 때문에 점프를 하게 됩니다. 간혹 가다가 점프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컨트롤로 지금이라도 좀 습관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베린이 분들은. 자, 키는 어떻게 하냐? 컨트롤을 누른 채로 앉아 있겠죠? 그래서 컨트롤을 누르면서 E를 누르는 거예요, 함께. 그러면서 마우스 우클릭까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앉은 상태에서 적이 있어요. 적이 나에게 뛰어오고 있다. 그렇다면 컨트롤을 누르면서 일어나고 E를 누르면서 기울이고 요 우클릭을 눌러서 조준까지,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하는 겁니다. 한 번에 키를 세 가지 눌러주시면 돼요. 자, 아, 잠깐만. 자, 이렇게. 자, 자, 이거를 빠르게 연습하시는 겁니다. 요래 가지고, 자, 적이 달려올 때 조준하는 시간이 대략 영 점 오 초에서 일 초 정도 걸린다고 봤을 때, 음, 제가 총을 쏘는 속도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발 쏠 수 있습니다. 적이 조준하는 시간까지 전 네 발을 쏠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되냐? 내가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데 쟤 네 발 쏘고 숨어버리면은 나는 또 달려가야 돼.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엄청 야비하면서도 좋은 방법일 수가 있어요. 샷발에서. 자, 보세요. 네 발, 네 발, 네 발. 이렇게 끊어서 쏘시는 거예요.
그래서 베린이 분들께서는 총을 버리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총이 안 나가요. 그래서 따다다닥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빠르게 빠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아니면 가까이 있다 그러면 견착으로 우클릭 누르시고 견착으로 빠바바밤 연습하셔도 돼요. 거의 팔십 퍼센트 대부분 이상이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오른쪽이 더 유리합니다. 자, 한 가지 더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우리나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오른손잡이라고 했는데 대부분 오른쪽으로 쏘는 게 더 유리할 겁니다. 더 익숙하시고, 저 왼쪽으로 쏘는 건 아무래도 조금 불편해요. 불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가셔서 쏘는 걸 추천드리는데, 자, 먼저 리드를 한 쪽이 이깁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우지나 근접총을 일 번에 두시고 그냥 오른쪽으로만 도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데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깁니다. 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뭐야, 아, 얘 왔어? 알았어. 일단은 쟤 왜 온 거야? 자리 잡으러 왔어 너? 좀 먼 거리에선 단발로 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럴 때도 적이 여기 지금 반대편에 있다. 그러면 난 무조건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 그래야 내가 더 익숙한 총을 쏠 수 있기 때문에. 저 왼쪽으로 돌게면 아, 불편해요. 불편해. 여기 벽에, 이 벽에 막 이렇게 맞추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근데 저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벽에 안 맞추죠? 아, 저라서 뭐 익숙한 걸 수도 있겠는데 대부분이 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까운 적이 있을 때는 무조건 오른쪽으로 돌아라. 그냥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오른쪽으로 도세요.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야 이거?